텐트 한 좀 볼까? 일부러 삼각형 바닥을 일자로 해도 되는데 전 삼각형으로 했어요. 뭐 어차피 혼자 자니까 큰 여유가 필요 없어서 이렇게 돼도 지금 엄청 넓거든요. 음. 기다려, 엄마가 바로 해줄게. 홍아.
왜? 나이 많아서? 다리, 어, 다리가. 관절? 고관절? 말티즈야?
아니?
아이고. 아, 그런데. 야, 이런 데서 불 떼고 이끌이면 너무 재밌겠다.
어, 응.
그치? 야, 이거, 이거 너무 좋아.
그냥 딱 놓고 그냥 우와, 멋있다. 까마귀야? 독수리야? 응. 왜 형아, 엄마가 뭐 줄까? 간식 줄까? 간식? 응, 먹어, 먹어야겠어요. 간식 줄까? 응. 이리 내려와. 엄마 간식 줄게. 편하게 먹어. 안에다 어, 육면짜리 핫팩을 깔아주거든요. 추위를 홍아는 많이 타가지고. 홍아, 따뜻해? 응? 홍아? 자, 홍아, 쉴 거예요? <laughs> 해가지고
얘가 진짜 나를 나이를 뭘 넘어? 어?
옷은
옷은 그래도 제일 화려하더라 내가.
잘 잤어? 잘 잤어. 형아, 일어나 볼까요? 일어나 볼까요?
음, 콩나물 먹어. 홍아, 맛있어? 음.
아, 나는 슈양으로 해가지고 슈림 박스 막 이런 걸 만든 사람인데 물 달라진다 저기. 갔다 와라 빨리. 응?
뭐 지금 갔다
길이 있나봐 저쪽 길? 저쪽 길이 있나 보다.
실미도 저녁에 사람들 다
갔다.
홍아, 아, 먹으면 안 돼. 왜 나왔어? 이리 와. 엄마 안 와. 가자. 이쪽, 홍아. 가자, 이쪽.